오늘은 맛있는 밑반찬 가지볶음을 하려고 해요. 가지 같은 경우는 깨끗이 씻어주시고요. 이렇게 이 위를 보면 꽁다리가 있거든요. 이 위는 손으로 이렇게 살살살 벗기면 여기까지 가지가 나와요. 여기는 꼭 자르지 말고 위에를 깨끗이 따서 활용하도록 해요. 가지는 삼 등분을 해줄 거예요. 그런 다음에 가운데를 자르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 등분으로 잘라줄 거예요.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먼저 다진 마늘은 음, 숟가락으로 반 숟가락 정도 넣어주시고요. 여기에 굴소스 하나, 굴소스 하나, 그리고 진간장 두 개, 하나, 둘, 거기에 설탕은 반 숟가락 정도 넣고, 어, 맛술이나 미림이 있으시면 같이 한 숟가락 정도 넣어서 섞어주시면 돼요. 양념은 미리 만들어 놔야지 안에 있는 설탕이 녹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이제 제대로 된 양념장을 만들어서 할 수 있어요. 프라이팬에 불을 켜주시고 어, 기름을 좀 넉넉하게 부어주세요. 그리고 방금 썰어놓은 파를 넣어서 파기름을 내주세요. 파향이 어느 정도 나면 여기에 썰어놓은 가지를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. 어느 정도 볶다 보면 이렇게 가지가 투명해지면서 익는데요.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아까 준비해놓은 양념을 부어주세요.
그리고 열심히 볶아주세요. 금세 가지가 양념장에 다 흡수하는 게 보이시죠? 그러면 여기에 참기름을 한 일 티스푼, 숟가락 한 숟가락 정도 여기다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. 그리고 불을 꺼주고 마지막으로 통깨를 넣어서 섞어주면 맛있는 가지볶음이 완성된답니다. 정말 맛있어 보이죠? 가지가 양념을 싹 잡아가지고 좀 더 맛있어 보여요. 가치맘의 가지볶음 어때요? 참 만들기 쉽죠? 미리 양념장을 만들어 놓고 볶아진 가지에, 익은 가지에 넣고선 볶으면 좀 더 양념이 잘 스며들어서 좀 더 맛깔나는 반찬이 된답니다. 손쉬운 밑반찬 만들기 오늘 한번 도전해보세요. 이상 가치맘이었습니다.